대한민국 부동산 중개네트워크 종로 창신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사무소의 주요 컨셉이 이렇게 그 오프에서 물건을 게시하는 거, 여기는 전월세, 주택, 상가, 공장, 창고 등의 게시판이고, 여기는 매매, 주택, 상가, 토지, 임야, 빌딩, 공장 등의 게시판입니다. 주제별 게시판 안에 이렇게 매물을 A4 크기의 그 전단에 표시해서 이렇게 오프 사무소에 게시를 합니다. 이렇게 오프 사무소에 게시된 물건들이 홈페이지 또는 이런저런 SNS에 올라가도록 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물건을 오프에 게시하는 거, 여기는 매매, 여기 전월세, 이렇게 오프에 게시함으로 해서 물건을 하나하나 고객들의 의식 속에 오프에 있는 것들이 또 온라인, 메타버스, 홈페이지, 플랫폼 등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매물을 정리하여 온과 오프에서 융합되고 통합되어지도록 하는 것이죠. 광고라는 것은 그 의식에 어떤 사물이나 생각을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작정하고 광고를 하는 것보다는 무의식 속에 깊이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프에서도 이런 식으로 게시를 하고, 또 온라인이나 또 우리가 아는 그 메타버스에도 또 다양한 플랫폼이 메타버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 곳에서 또 동시에 이 내용을 볼 수 있어 가지고 오프와 온이 융합되어지는 그런 광고 의식화, 무의식의 의식화의 작업을 통한 광고 또 부동산 중개 기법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부동산 네트워크 협동조합에서는 이렇게 이제 그 주제별 게시판에 매물들을 이렇게 정리하는 것을 사업의 방법 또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